최근 진지희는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민호를 좋아한다고 고백해 시선을 끌었는데요. 진지희의 깜짝 고백을 기사로 접한 이민호.
아, 그 방송은 못 봤는데 기사로 봤어요. 그 후로 지금 문자를 서로 주고받지 못하고 <laughs> 있어요. 아니에요. 어색하지 않고. 제가 당장 이제 다시 또 연락을 하려고요. 네, 지희가 너무 저를 그렇게 생각해준다니 너무 고맙네요.
하지만 진지희는 여전히 이민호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답니다.
한 번도 안 하셨어요. 뭐 어색해진 건 없는데요. 솔직히 민호 오빠보다 제가 먼저 연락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좀 연락 좀 주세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.
품은 달에서 함께 열연해 돈독함을 과시했던 이민호에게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는데요.
요즘 스케줄 바빠서 같이 놀지도 못하고 이렇게 약속도 자꾸 빠지고 하던데 <laughs> 연락도 좀 자주 하고 대학교 생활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화이팅! 잘 보고 있어.